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뉴스 속에 숨겨진 재테크, 건강, 생활지혜를 전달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오늘의 뉴스 속 숨겨진 꿀팁 챙겨보실까요? 구독, 좋아요 누르고 시작할게요. 첫 번째 재테크 편입니다. 오늘 미국 연준이 올해 안에 세 번 금리를 내릴 수 있다는 소식이 나왔어요. 우리 때는 은행 이자가 십 퍼센트 넘어서 예금만 해도 용돈을 벌었는데 요즘은 미국 눈치 보며 금리가 오르락내리락하니 참 복잡하죠. 그런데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챙겨야 할 재테크 꿀팁이 있어요. 첫 번째는 미국 금리가 내려가면 달러 가치가 약해져서 우리 돈 가치가 상대적으로 올라간다는 점입니다. 지금 환율이 천삼백오십 원대인데 천삼백 원대까지 내려갈 가능성이 높아요. 두 번째는 정부에서 무제한 통화스와프 카드를 꺼냈다는 건데요. 이게 삼천오백억 달러 규모예요. 우리 외환 보유고가 사천억 달러니까 거의 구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큰 돈이에요. 이렇게 되면 당분간 환율이 급등할 가능성은 낮아져요. 그럼 우리는 뭘 해야 할까요? 첫 번째 단계로 달러 예금이 있으시면 조금씩 원화로 바꾸는 걸 고려해 보세요. 두 번째 단계로 금리가 내려가면 부동산이나 주식시장에 돈이 몰릴 가능성이 높으니 안전한 펀드나 이티에프를 통해 간접 투자를 생각해 볼 수 있어요. 세 번째 단계로는 인플레이션에 대비해서 생활 필수품을 미리 구매하는 것도 방법이에요. 그리고 오늘 또 다른 재테크 소식이 있어요. 이십 년 이상 된 노후주택 수리비를 연 영 점 칠 퍼센트 저금리로 최대 육천만 원까지 지원해준다는 거예요. 우리 때는 집 수리하려면 목돈을 모으거나 비싼 대출을 받아야 했는데 이제는 시에서 거의 공짜 이자로 도와준다니 정말 세상이 좋아졌어요. 이 지원을 받으려면 삼 단계를 거쳐야 해요. 일 단계로 주택이 이십 년 이상 됐는지 확인하세요. 이 단계로 가구 소득이 기준에 맞는지 시청 홈페이지에서 확인해보세요. 대부분 중산층 가정은 해당돼요. 삼 단계로 신청서를 작성하고 견적서를 첨부해서 제출하면 돼요. 육천만 원이면 화장실 리모델링에 이천만 원, 보일러 교체에 일천만 원, 지붕 보수에 일천오백만 원, 단열재 시공에 일천오백만 원 정도 쓸 수 있어요. 월 상환액도 이십 년 기준으로 월 이십칠만 원 정도밖에 안 돼요. 이 정도면 월세 올리는 것보다 훨씬 부담이 적죠. 두 번째 건강편입니다. 오늘 정말 중요한 건강 소식이 두 개나 나왔어요. 첫 번째는 치매 예방의 골든타임이 있다는 거예요. 국민 육십 점 삼 퍼센트가 경도인지장애를 치매 예방의 중요한 시기로 인식한다고 해요. 우리 때는 치매라고 하면 그냥 늙어서 그런가 보다 했는데 이제는 미리미리 예방하고 관리하는 시대가 됐어요. 경도인지장애는 치매 전 단계예요. 이때가 바로 골든타임이에요. 일 단계로 기억력 검사를 받아보세요.
보건소에서 무료로 해줘요. 이 단계로 규칙적인 운동을 시작하세요. 주 삼 회 삼십 분씩 빠르게 걷기만 해도 뇌혈관이 좋아져요. 삼 단계로 새로운 것을 배우세요. 스마트폰 사용법이나 간단한 요리법도 뇌활동에 도움이 돼요. 그런데 더 무서운 소식도 있어요. 만성 불면증이 치매와 경도인지장애 위험을 사십 퍼센트나 높인다는 거예요. 우리 때는 몸 좀 피곤하면 금방 잠들었는데 요즘엔 밤새 뒤척이다가 새벽에야 겨우 잠드는 분들이 많으시죠. 불면증 해결하는 삼 단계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일 단계로 잠자리에 들기 두 시간 전부터는 스마트폰을 보지 마세요. 블루라이트가 멜라토닌 분비를 방해해요. 이 단계로 따뜻한 우유 한 잔이나 캐모마일차를 드셔보세요. 트립토판 성분이 숙면에 도움이 돼요. 삼 단계로 침실 온도를 십팔 도에서 이십 도 사이로 맞춰보세요. 너무 덥거나 추우면 깊은 잠을 잘 수 없어요. 그리고 정말 놀라운 소식이 하나 더 있어요. 우리나라 에이아이가 프랑스 최대 공공병원에서 유방암 진단을 도와준다는 거예요. 우리 때는 암 진단받으면 손 써볼 방법이 별로 없었는데 이제는 컴퓨터가 의사보다 더 정확하게 미리 찾아준다니 정말 세상이 좋아졌어요. 이 에이아이 진단의 정확도가 구십오 퍼센트예요. 사람 의사가 놓칠 수 있는 초기 암세포까지 찾아내죠. 우리나라 병원에서도 이미 사용하고 있으니 정기검진 받으실 때 에이아이 진단이 가능한지 물어보세요. 세 번째 생활지혜편입니다. 요즘 정말 무서운 게 문자 사기예요. 소비쿠폰 안내 문자라고 해서 링크를 보내는데 정부에서 공식 발표했어요. 소비쿠폰 안내 문자에 유알엘이 들어있으면 무조건 가짜라고요. 우리 때는 사기꾼들이 전화나 우편으로만 속였는데 이제는 문자로 링크를 보내서 개인정보까지 훔쳐가네요. 벌써 사백삼십 건의 스미싱이 발생했어요. 진짜와 가짜 구별하는 삼 단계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일 단계로 문자에 에이치티티피나 에이치티티피에스로 시작하는 링크가 있으면 무조건 삭제하세요. 정부나 은행에서는 문자에 링크를 절대 보내지 않아요. 이 단계로 전화번호를 확인하세요. 정부기관은 이로 시작하는 대표번호나 천오백팔십팔 같은 고객센터 번호를 써요. 삼 단계로 의심스러우면 해당 기관에 직접 전화해서 확인하세요. 특히 개인정보를 입력하라고 하거나 카드번호를 요구하면 백 퍼센트 사기예요. 절대 입력하지 마세요. 그리고 좋은 소식도 있어요. 엘에이치에서 독거노인 가구에 에이아이 돌봄 전화 서비스를 시작한다고 해요. 우리 때는 이웃끼리 서로 안부를 챙기고 동네 아주머니들이 혼자 사는 어르신을 걱정했는데 이제는 컴퓨터가 전화해서 안부를 묻는다니 정말 신기해요.
이 에이아이 전화는 하루에 한 번씩 와요. 컴퓨터가 목소리 톤이나 대답 내용을 분석해서 건강 상태를 체크해줘요. 만약 삼 일 연속 전화를 받지 않거나 이상한 대답을 하면 자동으로 복지사나 가족에게 연락이 가요. 신청 방법도 간단해요. 일 단계로 주민센터에 방문하거나 전화하세요. 이 단계로 독거노인 등록 여부를 확인하고 삼 단계로 에이아이 돌봄 서비스 신청서를 작성하면 돼요. 완전 무료예요. 사람 목소리가 더 따뜻하긴 하지만 이십사 시간 언제든지 응급 상황에 대응해준다는 점에서는 정말 유용할 것 같아요. 오늘 전달드린 꿀팁이 도움이 되셨다면 친구, 가족들에게 전달해 주십시오. 구독, 알림 설정, 좋아요 하시면 내일도 뉴스 속 꿀팁을 받아보실 수 있으세요. 내일 또 뵙겠습니다. 건강한 하루 되십시오. 이상 ace 이공이오이었습니다.